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주시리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너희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에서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어제부터 해서 여호수아 말씀을 새해 새벽에 나누게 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도 매 새벽 시간마다 주께서 내려주시는 생명의 만나 양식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하셨는데 새벽 아침마다 새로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모세의 죽음에 대한 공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졌던 리더십이 여호수아에게 이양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잘 보시면 리더십 이양은 모세가 지명해서 여호수아야 너가 해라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죽고 난 후 여호와께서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셔서 리더십을 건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은 사람이 스스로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택하여 세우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사사들이 세워지는 것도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지명하여 세웠고 이후에 왕에게 기름 부을 때에도 선지자를 통하여 여호와께서 택한 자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신적 권위 아래 택함 받은 리더인 여호수아는 받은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받은 사명이란 이 절에서 구 절까지 내용입니다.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칼과 창, 무기와 전술과 전법 이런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것들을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 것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해야 하는 리더, 정복하고 땅을 차지해야 할 리더에게 여호와께서 요구하시는 명령은 율법을 지키고 순종하는 용기와 담대함을 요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에서 요구하는 리더십의 자질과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세상을 읽고 보고 분석하는 안목과 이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위기관리 능력, 재력, 인맥 이런 것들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에게 요구되는 유일한 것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모세를 통해 받은 율법, 하나님 말씀, 그것을 온전히 다 지켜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온전한 말씀 순종과 그에 대한 결단과 각오, 바로 이것이 있다면 너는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사명을 완수하게 될 것이다 하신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비결은 요단강물이 범람하는 유량을 계산하고 물의 흐름인 유속을 계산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혹은 다리를 건설하는 것, 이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사장들을 맨 앞 선두에 세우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요단 강물에 발을 내딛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세상에 없던 방식으로 요단강을 그 범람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온 이스라엘이 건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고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물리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방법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방식과 방법이 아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여 율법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그래서 여호와의 역사는 일어나고 그로 인해 문제는 해결되는 방식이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여리고도 어떻게 무너뜨렸습니까? 여리고 병력 파악하고 성벽의 두께 계산해서 고대 무기들을 동원해 와서 그들이 방심하기 좋은 날과 시를 정하여 공격해서 차지했습니까? 전혀 아니었습니다. 일반 세상에서는 그렇게 접근할 것이고 그렇게 공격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임하고 전쟁을 치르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식은 그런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입을 다물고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주신 명령에 토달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마음을 담대하게 하여 순종하는 것. 바로 그것이 여리고를 정복하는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차피 전쟁은 내가 한다. 어차피 승리는 내가 준다. 너희는 내 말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만이 필요하다. 아닐 것 같고 안 될 것 같아도 그때 마음을 담대하게 해라. 극히 강하게 해라. 그리고 온전히 나만 믿고 따라와라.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들이 세상과 싸우는 방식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마귀와 싸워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는 명령을 받아든 여호수아가 백성의 관리들에게 속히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잘 보시면 요단강이 어떤지, 지금 계절이 어떤지, 유속과 유량은 어떤지 조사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가 할 일은 먼저 요단강 건너는 것부터 시작이다 하시니 바로 순종부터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세계 지파에게 중요한 말을 전합니다. 여기서 세계 지파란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를 말합니다. 이 세 개 지파들은 이미 자신들이 살 땅을 가나안 땅 들어오기 전에 요단 동편으로 정해 놨습니다. 지금 그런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함께 요단강을 건너자고 제안하는 겁니다. 함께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하자는 겁니다.
사실 그들은 이미 살 땅도 있고 그러기에 굳이 목숨 걸고 요단강 건너며 가나안 족속들과 싸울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이전에 모세와 약속했던 대로 요단강을 함께 건너가고 가나안 정복전쟁에 동참할 것을 약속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수아가 제안한 전쟁 참여 동참 제안을 기쁘게 받아듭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이 세계 지파들은 새로운 리더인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이죠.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들의 마지막 문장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똑같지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멋진 공동체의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그러니까 리더는 여호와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행동하고 백성들에게 도전하고, 백성들은 리더 여호수아가 받아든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하고 오히려 그 리더를 격려하는, 여러분 너무 멋진 공동체의 모습 아닙니까? 바르게 제대로 서 있는 리더의 모습과 그런 리더를 격려하며 함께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세계지파 멤버들의 모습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광명교회도 새 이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광명의 모든 가정 안에서도 부모와 자녀들 간에 이런 건강한 관계의 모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눌 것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고 하면서 그 땅을 차지함으로 얻게 될 것에 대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십삼 절인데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그 땅에 들어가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합니까? 안식을 주시며. 다시 말하면 가나안 땅은 안식을 얻기 위해 가는 땅입니다. 안식이란 개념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인류는 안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집트 노예 생활하며 안식이 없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 생활하면서도 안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안식이 있게 될 거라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 단어와 개념은 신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확장되고 완성됩니다. 바로 예수께서 하셨던 말씀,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수님이 죄를 범한 인류에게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고 참된 안식이 되시는 분이라는 말씀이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예수님은 인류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중요한 계시는 이미 오늘 보고 있는 이 구약에서 모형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지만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어가서 그들에게 안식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는 인물이죠. 여러분, 율법으로는 참된 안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 이름이 구원이죠. 바로 신약의 예수님 이름입니다. 여호수아는, 곧 예수아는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수 있고 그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율법, 모세로는 안 되는 일을, 들어갈 수 없는 땅을 구원자, 여호수아, 예수가 오셔서 그들을 그 땅으로 들이시고 그들에게 참 안식을 주신다는 것은 신약의 메시지지만 이미 이 구약에서 모세와 여호수아라는 병렬 구조를 통하여 모형론적으로 우리에게 이미 계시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묵상하고 읽으면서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 차지하고 그곳에서 잘 살았다, 이것만 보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통하여 보여주는 성경의 큰 그림도 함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와 율법으로는 안 되고 들어갈 수 없는 그곳을 여호수아와 구원 예수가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시는구나 라는 것 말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은혜도, 이러한 구원의 메시지도 함께 견하여 보고 겸하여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여호수아서 묵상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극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순종하셔, 순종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 예수님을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림자 되는 여호수아를 보며 그가 강하고 담대하게 순종함으로 그 땅에 들어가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안식을 주는 자로 쓰임받는 것 함께 보며 주님, 우리도 예수 안에서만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바라보며 그 땅 들어갈 것을, 예수님 안에서 참 안식 누리실, 누리게 될 것을 믿음으로 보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한 해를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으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를 영원히 송축해 항상 주 의지하리. 두려움 속에서 날 건지사 반석 위에 날 세우셨네. 요동하지 않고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 내가 사모할 자 오직 주 주와 같은 분 없으리. 내 기쁨 되시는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큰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